뱉은 말은 주워 담지 못하는 거죠. 네, 지금 당장은. 근데 사퇴한다라는 뱉은 말을 얘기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경선 과정에 있어서 홍 후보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한동훈 씨하고 이렇게 라이벌 구도에 계실 때 한동훈을 지지하는 당원들은 미쳤지, 지정신 아니지, 이런 말을 서슴없이 다 내뱉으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 말을 내뱉을 때 아마 그분의 마음이, 야, 니네 정신 차리자. 나를 바라봐. 나 정말 지금 배수진이야. 2판 4판이야. 그래도 나를 안 바라줄 거니? 라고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이렇게 공표를 해놓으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결선에 못 올라가신 상태에서는 선택권이 없어요. 이미 내가 기존에 깔아놓은 그 메시지에 대한 어떤 본인의 그 태도는 취해야 되는데 취할 방법도 한 가지밖에 없죠. 화려할 때 박수치며 떠나라 라는 딱 지금 그 시점인 것 같아요. 우리 홍준표 씨의 선택 자체가, 정계를 그만두신다는 말 자체가. 근데 은퇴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더라면 오히려 되게 찌질해졌겠죠. 그동안 30년 정치 생활이 가면 갈수록 아, 저 사람이 이제 퇴락하는구나, 정말 찌질하게 가는구나, 당원들한테는 막말을 내뱉어 놓고 신임도 잃어놓고 그러고 자리에 연연하는 모습이 굉장히 좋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탁월했던 한 수였다, 선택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럼 내가 뱉은 말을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우선은 당적은 내려놓으실 거기 때문에 선출직에 있어서의 정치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선출직, 뭐 도지사라든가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국회의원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임명직이 있어요. 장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국무총리라든가 이런 식의 기회가 온다라면 정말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하는 그러한 한 2, 3년 뒤 만약에 국힘이 정권을 잡는다면, 그래서 그러한 임명직의 기회가 온다면 모르는 척 은근슬쩍 스리슬쩍 이러한 임명해 주시는 분이 어느 정도의 명분만 세워주신다면 어떻게 그 정치 욕심을 그렇게 한평생 거기에 매진했는데 한순간에 뱉었다고 해서 다 내려놓지는 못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한편으로는 내가 그래도 완벽하게 내려놓지는 못할 거기 때문에 아쉬움에 국힘이 이제 정권을 잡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으실 거고, 또 한편으로는 너희들이 나를 뽑지 않았는데 그 결과가 좋을 리 있겠어? 하면서 이재명 씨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마음의 갈등이 지금은 이랬다 저랬다 많이 하실 걸로 보이는데, 결론적으로 선출직은 다시 나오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국힘이 정권을 잡았다는 가정하에 임명직의 제시를 받는다면은 은근슬쩍 스리슬쩍 다시 나올 테지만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본인도 아마 기대는 크게 안 하실 거예요. 정권을 다시 잡을 거라는 건.